대만의 숨은 보물 화롄. 코로나십구와 대지진으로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기 위해 우리는 화롄으로 떠났습니다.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 위 고래들이 춤추는 곳, 화롄의 바다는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다양한 문화와 사람이 공존하는 곳, 이곳에선 춤과 음식이 곧 이야기입니다. 자연과 건축이 어우러진 세계 백 대 리조트, 지열의 숨결이 흘러내리는 산속 온천, 몸을 담그면 마음까지 맑아집니다. 바닷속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, 아이들의 천국, 화롄은 동심을 다시 깨우는 도시입니다. 밤이 깊어질수록 활기를 더하는 화롄의 밤, 끝을 알 수 없는 태평양의 숨결, 머리부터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자유로움, 자연, 문화, 사람, 그리고 감동. 대만의 진짜 보물, 지금 화롄에 있습니다.